완벽한 얼음 만들기 위스키 얼음메이커 추천 육 종. 이지앤프리 프리미엄 아이스볼 얼음 트레이 육구 이 종 세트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예쁜 코랄 핑크와 스카이 블루 색상 덕분에 주방에서 더욱 빛을 발하네요. 큰 동그란 얼음이 음료를 시원하게 유지해주고 녹는 속도도 느려서 여름철에 딱이에요. 얼음을 쉽게 뺄 수 있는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실리콘 재질이라 깨질 걱정이 없어서 안심이죠. 사용법도 간단해요. 물을 절취선까지 부어주고 뚜껑만 닫으면 끝! 얼음을 꺼낼 때는 살짝 비틀기만 하면 되니 정말 편리하답니다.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집에서 다양한 음료를 즐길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 훌륭한 아이템으로 여름철 필수템으로 추천드려요. 국산 쥬얼아이스 하이볼 얼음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얼음이 투명하게 얼려지고 크기도 적당해서 홈카페나 혼술 분위기를 확실히 살려줍니다. 특히 얼음이 천천히 녹아 음료의 맛을 오래 유지해준다는 점이 너무 좋더라고요. 사용법도 간단해서 물만 부으면 깔끔하게 냉동실에 넣을 수 있어요. 기존의 저가형 얼음틀과는 차원이 다른 완벽한 구형을 만들어줘서 정말 만족스러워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견고해서 주방에서 빛나는 존재감이랍니다. 이런 아이템 덕분에 더욱 특별한 홈바 경험을 누릴 수 있게 되었어요. IAWI 아이스볼 메이커는 정말 대박이에요. 큰 왕얼음으로 음료를 시원하게 즐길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육 센티미터 크기의 얼음은 잘 녹지 않아 오랜 시간 동안 시원함을 유지해주니까 여름철에는 필수템이죠. 실리콘 재질이라 얼음을 쉽게 빼낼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물을 부을 때 넘치지 않도록 주의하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주방에 잘 어울리고 다양한 음료와 함께 사용하기 좋아요. 이렇게 좋은 제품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미플래닛의 위스키 미러볼 왕얼음 아이스 메이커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얼음 크기가 크고 잘 녹지 않아 음료를 시원하게 유지해줘요. 하이볼을 즐길 때도 완벽하고 커피나 다른 음료에도 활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사용법도 간단하답니다. 몇 번의 시도로 예쁜 모양의 얼음을 만들 수 있어서 성취감까지 느껴져요. 다만 뚜껑이 헐거운 느낌이 있어 무게를 두어야 하는 점은 참고하면 좋겠어요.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갖춘 제품이라 추천합니다. 호메키친 육구 빅 아이스볼 얼음 트레이 세트는 정말 여름 필수템이에요. 두 개의 실리콘 트레이 덕분에 열두 개의 완벽한 왕얼음을 한 번에 만들 수 있어서 음료를 더욱 시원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실리콘 소재라서 얼음을 쉽게 꺼낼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죠. 또한 얼음 보관통과 스쿱까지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이 더욱 높습니다. 얼음 크기가 커서 녹는 속도가 느려 음료의 맛을 오래 유지해줘요. 세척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고급스러워서 여름 파티나 일상에서 분위기를 더해줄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단, 얼음을 얼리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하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이 아이스볼 메이커는 정말 완벽한 선택이에요. 홈파티나 특별한 날의 분위기를 더해줄 투명한 얼음을 만들어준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의 디자인과 성능에 만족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얼음이 예쁘게 잘 만들어지고 분리할 때도 요령만 알면 쉽게 할 수 있어요. 특히 투명한 얼음은 시각적으로도 아주 멋져서 칵테일이나 위스키와 함께하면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요. 물론 얼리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만 그 기다림이 보상을 가져다주는 거죠. 몇몇 리뷰어분들은 물 낭비가 있다고 하셨지만 전혀 걱정할 필요 없어요. 오히려 한 번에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으니 효율적이에요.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깔끔하고 실용적이라 주방에서 빛을 발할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음료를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